바뀌어야 되나? 그리고 한 명이 그 댓글 계속 봐야 돼.
응. 어떻게 내가 볼게.
과연 얼마가 나올까요?
배터리 조절 좀.
뭘로 해?
어, 그걸로. 어, 그렇게 살, 살, 이거 그거 나일 거야.
어, 어, 한 번 들어왔다.
이 정도로. 어, 잠깐만.
팔찌 먼저? 응.
어, 어, 팔찌 나중이고. 단품이네 이거. 수평이 좀 안 맞는 거 아니야 지금?
응. 맞춰. 첫 번째 뭐? 스톤?
응.
스톤 그다음에 지갑?
그다음에는 아, 이, 다음은 보테가베네타 이거 백.
바로 그걸 간다고?
어. 왜냐면 좀 새로 오신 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바로 나갔고요.
네.
네.
셀린느 트리오페 shiny calfskin card holder.
화면 조정해야 될 것 같아.
어, 마뱀님!
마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주시는
마뱀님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소마님도 어서 오시고요.
아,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네, 마뱀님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윙블링님 안녕하세요.
블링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인 좋아요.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채팅 한 번씩만 쳐주세요, 여러분.
네, 뭐 궁금하신 거나 그런 거 한번.
<laughs> 일단 여러분 많이들 들어오셨으니까 첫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네, 소미님, 소마님 반갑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자, 첫 번째 제품.
짜잔, 스톤 아일랜드 맨투맨입니다.
짜잔.
일단 이거 치울게요. 가방. 일단 여러분 오늘도 처음은 만원의 행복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만원의 행복.
일단 이 제품은 그레이 색상이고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사이즈는 라지고요. 라지.
네, 라지고요. 데일리로 입기에도 정말 좋은 올라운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기 보시면 겨드랑이에 땀이 안 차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컨디션 되게 좋고요.
네,
상태 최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구성도 아주 좋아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일단은 첫 번째 제품이니까
만원의 행복.
네, 영 스타트고요, 여러분.
영 스타트.
네, 시작. 일단 단위는 일로 가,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단위는 일로.
따단!
따단.
가겠습니다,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경매 시작했고요. 일부터 나오셔야 됩니다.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자, 라지 사이즈고요.
네, 고정 댓글은 저희가 빨리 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레이 색상이라 이제 꾸안꾸 필수템이고요.
네, 남녀 공용 옷입니다, 여러분. 네, 그레이 컬러라 데일리로 또 인기가 아주 많은 제품이에요.
자, 집 앞 편의점 나가기에도 좋은 옷이고요. 아니면 이제 뭐 꾸미고 이제 친구 만나러 갈 때도 아, 꾸몄다 이 정도 소리 들을 수 있는 그런 스톤 아일랜드 제품이죠.
근데 일단 인기가 <laughs> 이 제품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제품이 아닌가요?
자, 일 나와야 됩니다. 일.
네, 일.
경매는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새로 오신 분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어, 일 나왔습니다.
어, 케이 오육님 일 나왔고요. 다음 이 나와야 됩니다.
네, 케이 오육님 일.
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이 나와야 됩니다.
이 좋습니다.
준 이일님 이 나왔고요.
자, 삼.
자, 만원의 행복.
그레이 색상이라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서 한번.
송님 사.
자, 송님 사 나왔고요.
네.
자, 여기 와펜 왼쪽에 이렇게 있고요.
네, 데일리로 입기에 정말 좋아요.
선물로도 되게 좋고요.
네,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네. 이게 매장가가 얼마죠?
매장가는 약 오십만 원대.
매장가 오십만 원대 제품이고요.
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오 나와야 됩니다.
아, 이 제품 인기 많은 제품인데
믿고 보는 스톤 아일랜드.
여러분 사가 끝인가요 이거? 아, 일단은 타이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밑줄 전 블링님 오 나왔고요. 자, 밑줄 그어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십 초 카운트는 <laughs> 하는 게.
어, 밑줄 짚고 하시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그레이 색상.
네.
사이즈는 라지입니다. 라지.
라, 라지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라지 사이즈고요.
대략 백에서 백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열여섯 분 반갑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이제 딱 십 초 세겠습니다.
자, 십 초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십, 구,
구,
팔,
육 나와야 됩니다. 육,
칠, 어, 송님 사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사, 삼, 이, 일, 영, 땡!
밑줄 그어주시고요.
자, 오 없나요?
일단 송님 축하드립니다. 아, 윙블링님이 오를 외치신 건가? 윙블링님 오 축하드립니다.
와,
저희 또 첫 번째 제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또 예쁘게 포장을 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 다음 제품은
와, 스톤 아일랜드 제품을 오만 원에 가져가시고 저희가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백 퍼센트 정품이고요. 자, 새로 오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다음 제품은
레깅스랑도 딱이죠.
좀 큰 걸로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여성분들은 오버핏으로 입으니까. 와.
짠! 여기 위에 좀 한번 네, 잡아주시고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보테가 베네타 카세트 체인백입니다.
자, 체인백이고요. 와, 이 금장이 다 이런 걸 메고 가면 이제
매장가 약 삼백에서 사백만 원대 제품입니다, 여러분.
삼백에서 사백만 원대 제품이고요.
네, shoulder bag, cross bag 스타일링 모두 가능한 제품이에요.
자, 보테가 베네타고요. 가죽이 되게 부드러워요. 다 만져보시면
네, 일단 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안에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어떤, 네, 안에, 어, 잠시만요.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 어, 이거 안에 혹시
잠시만요.
일단 되게 좀 시크하고, 네, 시
자, 내부를 보여주시면, 자, 이렇게 안에 수납 공간이 자, 이렇게 있고요.
역시 보테가 시그니처요.
혹시 잘 보이시나요?
Intrecciato 짜임 패턴이 포인트고요, 여러분. 좀 살짝 묵직한 또 golden chain strap이 있습니다.
안에 내부 상태 되게 깨끗하고요. 역시 보테가 베네타답게 되게 안이 부드럽습니다.
역시 데일리부터 dress up까지 또 캐주얼하게 다양하게 네 매칭이 가능하고요. 안에 구성품.
자, 구성품 함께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크로스로
혹시 포인트백 찾으셨던 분들이 별로 없으신가? 딴딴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골드 체인.
네. 수납도 충분한 내부 공간이 있습니다.
자, 충분한 내부 공간 있고요.
네.
그다음에 확실히 보테가 베네타답게 재질이 너무 부드러운데 되게 오래 쓸 수 있고, 하나 가지면 아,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여성분들이 하나씩 다 이제 한번 뽐내러 갈 때 망년회 같은 그런데 하나 가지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캐주얼부터 포멀 룩까지 다양하게.
어, 혁스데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나이퍼 현님 반갑습니다.
현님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소마님 어서오세요. 일단 소마님, 마뱀님 일단 죄송합니다. 너무 네, 어저께 또 사고가.
써서 자, 그러면 경매를 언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새로 오신 분 조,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음흠.
어, 근데 체인이 예, 딱 기스 이런 거 거의 없고요.
묵직합니다. 상태도 S급이고요, 여러분.
짠.
그냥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경매해 보도록 할까요?
네, 경매. 네, 알겠습니다. 경매.
어, 새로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은 워낙 고가 제품이니까 제가 봤을 때 한 칠십 스타트.
칠십 스타트.
네, 단위는 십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단위는 십, 시작가 칠십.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매 시작했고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자, 칠십부터 나와주셔야 합니다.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칠십 나와주셔야 합니다.
자,
자, 매장가 삼백에서 사백 정도 지금 밑도는 제품이고요.
네.
한번 쓰면 되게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보테가 베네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딱 봐도 고급진 느낌이 난다. 그런 그리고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여러분.
자, 캐주얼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네.
혹시 칠십 없나요? 칠십? 칠십부터? 어, 지철이님 반갑습니다.
껌딱지철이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스나이퍼님 칠십 나왔습니다.
어, 스나이퍼님 칠십 나왔고요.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역시 또 저희의 단골 손님이 오셨군요.
저희가 이거 매장가 삼백에서 지금 사백만 밑돈 제품이고요. 상태는 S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팔십 나와야 됩니다. 팔십. 케이 오십육님 팔십 나왔고요.
네, 케이오육님 팔십. 자, 구십.
자, 상태 완전 S급이고요. 경매 아니면 지금 살 수 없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구십 나와주셔야 됩니다. 구십.
자, 구십 나와주셔야 됩니다. 자, 구십 없나요?
여러분 매장가 삼사백만 원대예요.
매장가 삼사백인데 가져가실 분 없나요? 자, 구십 나와야 됩니다.
일단 타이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일단 참여하신 분들이 두 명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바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 다음 여러분들 혹시 보고 싶은 제품 있으신가요? 뭐 의류가 보고 싶다든지, 뭐 액세서리가 보고 싶다든지 채팅 한 번씩 쳐주세요.
자, 채팅 한 번씩만 뭐 궁금한 거나 아니면 보고 싶은 제품 한 번만 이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뭐든 좋은데
그제보다 어제, 어제보다 오늘.
어제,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지고 있군. 아, 마뱀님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또 오늘 두 시간씩 또
네. 아까 그 메인에 있던 거, 아, 그 샤넬 가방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 샤넬 가방 그거는 누님, 누나 마지막에 저희가 또
네. 저희가 그거 제일 이제 비싼 제품이고 제일 좋게 구해온 거라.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화이팅 조카 같은 동생들.
아, 저희 나이를 말씀하시는 건가?
어, 그러신 것 같은데요?
일단 그 다음에 여러분
저희는 얼핏 네, 비슷하긴 합니다.
다음 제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이것 좀 인기가 많은 제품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준이일님 기업. 아, 나이를 물어보신 게 아니네.
자, 여러분 이번 제품은요 바로
이번 제품은
셀린느 셀린느
자, 잘 보이시나요?
카드 홀더.
자, 셀린느 카드 홀더.
여러분, 아, 가방을 네.
아, 저희 나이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자, 일단 안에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네. 자, 구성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핑입니다 여러분.
완전 세핑.
네, 휴대성이 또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자, 자, 이렇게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실용성이랑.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 카프스킨 소재는 또 제품 퀄리티가 만족도가 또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가장 무난하게 들기 좋은 제품이죠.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앞쪽에 세 개 있고요.
네,
자, 뒷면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뒤에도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자, 가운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또 포인트 바로 이, 이 트리오펠 로고, 요것이 바로 포인트죠 여러분.
포인트.
짜잔,
자, 셀린느의 포인트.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것도 데일리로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여러분. 일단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경매 일단
자, 남녀노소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시작! 딴.
자, 경매 시작했고요.
아, 맞다, 죄송합니다. 단위를 안 알려드렸구나. 죄송합니다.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매장가 오십만 원대고요.
하루 한 시간 명품 공부 시켜야겠네.
하루 한 시간씩. <laughs>
저희는 지금 열두 시간씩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네.
자, 셀린느 지갑
블링누님 어떠신가요? 이거 이번 제품 이쁘지 않나요?
육십 아닌가?
뭐 매장가가 대충 뭐 오륙십 정도. 네.
아, 매장가 오륙십 정도?
자, 여러분, 이 제품은 시작가 제가
시작가
영 스타트,
영 스타트고요.
단위는 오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블링님 이쁘죠?
자, 시작 하겠습니다, 여러분.
딱 고급스러운 느낌이.
자, 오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 나와야 됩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휴대성이 굉장히 좋아요.
자, 편하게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좋은 제품이고요.
선물용으로도 엄청 좋습니다.
자, 망년회 때 선물 많이 드려야 되는데 이런 제품 경매로 가져가시면 자, 또 이쁨도 받을 수 있고. 자, 오 나와야 됩니다.
매, 자, 매장가 오십에서 육십만 원대 제품입니다. 음,
자, 매장가 오십만 원짜리 제품.
또 제품 퀄리티 만족도 최상이고요, 여러분.
자, 컨디션 최상이고
이 지갑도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되게 보들보들하고 부드러운.
네. 자, 오!
자, 오 나오셔야 합니다. 자, 셀리느 지갑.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아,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오 나오셔야 됩니다. 오.
오!
아, 이거 되게 근데 인기 많은 제품이긴 한데.
오케이. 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일공일이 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또 중고 명품 경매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은 인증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혹시 오 없나요? 오!
오! 자, 그러면 역시 이 제품 또한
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많은데 관심이 없으신 것 같으니까 이거는 그러면
일단 이, 이 지갑은 네, 오 단입니다.
네, 오 단위에요. 오 단위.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넣어주시고요.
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제품은
자, 다음 제품은 멘트가 안 떠요. 크크, 써줘야 해요 계속.
바로 짠! 루이비통 클러치 크로스백입니다, 여러분.
루이비통 클러치 크로스백.
네,
혹시 잘 보이시나요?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금장 체인이 있고요.
매장가 약 이백만 원대.
매장가 이백만 원대.
모든 룩에 잘 어울리는 좀 다재다능한 그런 가방입니다. 새로 오신 분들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내부를 열어보면,
오늘 일찍 끄고 애들 데리고 교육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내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그래도 많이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부 이렇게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이제 지퍼 이렇게 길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도 하나 하나씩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폭도 그 되게 길고 넓어서 뭐 핸드폰이나 뭐 화장품 같은 거 그런 거 넣을 수 있고요.
자, 이것도 숄더백, cross body bag 둘 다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러분.
자, 크로스로 가능하고 숄더로도 가능한 루이비통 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네,
아니, 일찍 끄, 그냥, 그냥 끄고, 오늘 끄고, 오늘 끄고 일단 회의를 하자.
오늘 일단 방송을 네, 제가 봤을 때 아, 네, 마뱀님 감사합니다.
대표님이 교육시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마뱀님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기스 오염 이런 거 잘 보셔, 보여주셔야 믿음이 갑니다.
아, 페이블리 침 흘리고 있었는데 끄고 교육을 그게 좋겠어.
그럼 어떻게 하시죠?
아, 근데 저희가 그래도 보여드렸으니까 그럼 이 가방까지만 인증했는데 방종인가요?
다른 방송도 보고 학습도 하고.
어, 네, 내가 보기 그, 그, 그 시간이 더 나을 것 같아.
아, 그냥?
일단 이, 이 가방 되게
아까 볼링 누나가 보고 싶었던 제품.
다른 방송 보고 저희 다른 방송 좀 많이 보긴 하, 합니다. <laughs> 그, 그쵸?
어, 진짜 하루 종일 잘 때 빼고 보긴 하는데.
두루두루님 반갑습니다.
두루두루님 반갑습니다.
아니, 끄고 싹 정리 한번 하고 다시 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아, 다시.
다시 키거나 회의를 좀 하는 게 나아.
아, 그럼 저희가 대표님께 교육받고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